산업화가 활발하던 60년대 이후 해방촌은 일감을 찾아 서울로 모여든 시민들의 보금자리이자 일터였습니다. 당시 활발하게 일어난 니트 산업으로 한때 해방촌에는 300여 개의 가내 공장이 운영되었고 이것은 그들의 생계에 큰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그 많던 가내 공장들은 모두 어디로 사라졌을까? 시대의 변화와 함께 사양산업이 된 이들 가내 공장들은 대부분 카페, 펍, 레스토랑, 공방들로 개조되어 해방촌이 새로운 풍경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젊은 2030 세대가 새롭게 자주 찾는 장소로 경의선 숲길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남산의 해방촌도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녹사평역에서 이어지는 해방촌의 입구입니다. 인도와 도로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비좁은 길 양편에는 자그마한 가게들이 이어져 있는데 감성적인 분위기에다 세련되고 이국적인 분위기까지 모두 느낄 수 있는 인상적인 장소입니다. 카페와 레스토랑 그리고 공방들이 좁은 길거리에서 서로 마주보며 맞닿아 있습니다. 대부분 저층이라 길을 지나는 행인들을 구경하면서 파티오에서 식사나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거미줄처럼 어지럽게 얽힌 전선줄 너머로 남산타워를 바라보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구부러진 오르막길을 따라 해방촌에서 가장 높은 곳인 해방촌 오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순간 발 아래 한눈에 펼쳐지는 탁 트인 시원한 전망에 흠뻑 빠지게 됩니다.
이 부근에는 이러한 전망을 이용한 루프탑 카페나 음식점을 도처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동서양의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지역인 만큼 젊은이들의 감성을 자극하면서 그들을 이곳으로 유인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해방촌의 명과 암을 같이 해온 재래시장 신흥시장입니다. 한때 해방촌 실향민들이 그들이 밤새워 만든 니트 제품을 내다 팔기도 하고 생필품을 손쉽게 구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오늘날 이곳은 낡고 빈티지한 레트로한 분위기와 함께 감성이 있고 세련된 모습이 공존하면서 한데 어우러져 이제는 젊은이들이 많이 찾아오는 새로운 hot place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방촌은 제2의 이태원이란 별칭을 얻게 되면서 트렌디한 문화와 관광 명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용산구청에서는 2010년대 초부터 해방촌의 역사와 변화의 흔적을 녹여내는 동시에 노후된 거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해방촌에 예술작품을 설치하는 해방촌 예술마을 조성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은 참신한 사업 의도에 힘입은 해방촌 예술마을 조성사업은 국가보조금 교부 대상에 선정돼 국가의 지원을 받아 본격적인 예술마을이 조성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용산구청은 현재 해방촌 지역에 대해 저탄소 녹색공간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마을 정원사들과 함께 매력정원 조성 및 관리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해방촌에 해가 저물면서 서쪽 하늘에 노을이 물들고 있습니다. 하늘을 캔버스로 하고 붓으로 그려낸 듯한 수채화 한 폭을 보고 있는 듯합니다. 도시가 잠잠해지고 고요함이 감도는 이 시각, 목멱 허리에 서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즈넉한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광활한 건물숲이 노을빛에 물들고 하늘은 점차 보랏빛으로 변합니다. 이내 밤하늘의 별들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쁜 일상에 지쳐 힘들었던 기억들은 저물어가는 노을처럼 점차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으로 서서히 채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하나둘씩 켜지면서 도시가 더욱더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마치 하늘의 별들이 모두 내려앉은 듯 도시 전체가 거대한 조명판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현실과 몽환이 뒤섞인 듯한 환상적인 풍경에 온통 마음을 빼앗깁니다. 도시의 불빛을 헤아려 보았습니다. 각각의 불빛이 누군가의 삶을 비추고 있겠지 하고 생각하니 따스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고요한 밤, 도시의 불빛은 조용히 외치고 있습니다. 쉼없이 움직이는 도시의 숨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해방촌은 잠들지 않는 생명체입니다. 불빛들은 도시의 심장 박동처럼 끊임없이 움직이며 살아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절망의 터널 속에서 시대의 고난과 질곡의 세월을 어깨에 온통 짊어지고 비틀거리며 걸어온 해방촌. 암울한 현실과 핏빛 고통 속에서 피어난 헬쓱한 한 송이 꽃봉오리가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망국의 서름에 목 놓아 울었던 우리의 선조들, 잃어버린 땅에 대한 그리움으로 북받쳐 오르는 슬픔을 가누지 못해 흘린 식민지 백성의 뜨거운 눈물, 처절한 시대의 아픔과 상처를 딛고 잿더미 위에 돋아난 새순. 이곳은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고난 속에서 서로 돕고 살아가는 따뜻한 마음이 서려 있는 곳. 자유와 평화라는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예술의 가치로 승화시키려는 열정을 발휘하는 곳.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젊은 세대가 모여드는 곳. 자유와 평화를 토대로 희망찬 내일을 만들어가는 끊임없는 도전이 있는 곳. 그러나 고향을 잃은 해방촌 실향민들이 그토록 간절했던 자유통일의 소망은 아직도 저 멀리 유원합니다. 현실의 한계와 벽을 마주하면서 우리는 아직도 오래전에 무너진 브란덴부르크 성벽을 꿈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국 광복 79주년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해방촌에서 맞이하는 광복절은 매우 특별합니다. 해방촌이라는 공간에서 시대의 아픔을 안고 통곡하며 살아온 사람들. 오늘 이곳에서 그들과 함께 만나는 태극기가 이 시대 우리에게 공간과 시대를 관통하는 뜨거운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부단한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민족정신, 애써 쟁취한 자유와 평화, 조국 통일을 향한 결의의 염원, 항구적인 국가의 번영과 발전. 살기 위해 꾸려왔던 실향민들의 힘겹던 보금자리, 이젠 통일조국의 과제를 떠맡은 우리 젊은이들이 이 해방촌에서 선조들이 애써 쟁취한 자유와 평화의 기치 아래 미래를 꿈꾸고 이야기하며 또 다른 해방촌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해방촌에서 동시대의 공간에서 역사적 시간을 경험합니다. 해방촌이 우리 젊은이들에게 시간의 차가 있는 공간, 시간을 기억하는 공간이 되기를 당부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